아이, 제일 많이 크죠.
우선적으로 대장인 거잖아요.
큰 영향이 있다고 보고요.
오히려 대통령 선거보다
정치인은 전체 그림을 그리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단체장이 되느냐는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통령 선거보다 우리가 지방선거에 조금 더 관심을 쏟고 열심히 찾아봐야 된다라고.
대장인 거잖아요. 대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체계도 좀 바뀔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단체장의 의지가 있어야 모든 게 이행이 될 것이고,
단체장의 그 생각하는 의견들이 전체 정책에 반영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역의 의견 수렴을 얼마나 객관적인 사고가 반영됐는지 등에 따라서
지역의 발전과 시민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영향은 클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20대 때는 이제 몰랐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리더의 정책 방향이나 철학이 이제 지역 발전을 저해할 수도 있고 이제 발전시킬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단체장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질이 살짝이라도 변하기 때문에
큽니다. 만약에 단체장을 잘못 뽑으면 지역에 대한 예산과 모든 게 다 마이너스로 가겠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이 지역을 또 활동하고 사랑하는지 이런 것들이
같은 분들이 일을 하는데도 누가 했을 땐 이렇고 또 누가 하면 저렇더라고요. 그건 뭐냐, 단체장이 무엇을 기준으로 어떤 의지로 어떤 일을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조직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거나 또는 바른 길로 인도해 줘야 하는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지역의 단체장이기 때문입니다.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정책이란 거는 사람이 실행하는 거고.
아이, 제일 많이 크죠. 그분이 잘 이끌어줘야 우리가 지역 주민이 잘 사는 거 아닙니까?
어떠한 사명감을 가지고 그 지역에 대해서 어떠한 애정을 가지고
깊이 고민하고 또 좋은 공약을 가지고 그 공약을 잘 실천을 했을 때
지자체 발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누가 뽑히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단체장이 어떤 행정적인 부분에서 어떤 결정을 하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이나 삶의 방향들이 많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발전, 정책, 당연히 단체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모든 시민이나 도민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책을 실현함으로써
그 사람의 자질과 능력이 지역 발전에 엄청난 차이를 낸다는 것은 전국의 자치단체의 지난 역사를 보면 충분히 알 수 있고 검증할 수 있습니다. 지역 발전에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 뽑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